코로나 때문에 밖에 못 나가서 답답하고 외롭지만 집에서 찬양 들으면서 하나님과 보내는 시간이 더 많아진 것 같아서 감사하고 기뻐요. 하루속히 코로나가 없어져서 다 같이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찬양하는 날이 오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이 자리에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 회복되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정말 우리 가운데 계신 그 주님의 아버지 presence를 늘 우리 느끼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도를 들어주시고 기도
오히려 이 상황 속에서 정말로 하나님의 뜻을 깊이 깨닫고 정말로 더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또 하나님께서 주님의 날개로 덮어 보호해 주시는 은혜가 우리 한어고등부 친구들에게 있도록 우리 기억나는 친구들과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을 위해서 우리 한어고등부를 위해서 우리 한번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계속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성도들의 그 수정으로 가는 곳에서 아버지 정말 그 충만한 땅 아버지 하나도 죽어갔던 친구들이 회복될 수 있도록 아버지 주님 알을 아버지 만나지 못하는 친구들
들어주시고 주님, 말씀을 Jesus 친구들이 아버지께서 이끌어 주셔서 주님께서 잡아주시고 주님께서 찾아가 주셔서
예수님의 그 피값으로 사신 이 교회, 예수님의 그 믿음 위에 세워진 이 교회가 정말로 이번 어려움 가운데 영광스럽게 교회로서의 사명 잘 감당하게 하시고 주님, 이 교회를 통해서 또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일들이 계속해서 끊임없이 이어질 수 있도록 이것을 쉬지 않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예배가 무너지지 않고 또 영혼을 또 살리는데 조금 더 흔들림이 없는 우리 교회, 이 땅에 있는 교회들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한번 교회를 위해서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계속 써주시고 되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속에서 아버지 아버지 정말 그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아버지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주님 우리가 원하는 주님의 교회를 도와주시고 주님 아버지 영광 속에서도 주님을 계속해서 찬양하기 원합니다.
There was walking these 그 많습니다. 할아버지, Peace many, many tears that you would Thank You just peace in our hearts and our souls that we just continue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continue to praise and glory
아버지 우리의 잊혀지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그 예배가 아버지 주님을 향한 그 마음이 아버지 정말 계속해서 아버지 계속해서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 불씨들 주님 성령의 불로 아버지 살려주옵소서.
Mercies all over, Lord God. Thank you, Lord, for peace, Lord, that you saved us from such a
아버지 우리의 자꾸 우리의 마음이 가라앉지 않고.
just